안녕하세요, 태거 채널입니다. 벌써부터 브랜드별로 2019년 봄 컬렉션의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겨울이 아직 남았지만 2월 설날이면 봄이 됩니다. 봄 운동화를 벌써 준비해야 할까요? 1월 넷째 주의 운동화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드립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나이키 M2K 테크노 린넨, 나이키 M2K 테크노 애트모스피어 그레이. 당초 세 가지 컬러로 발매 예정이었던 M2K 테크노가 올리브 컬러를 제외하고 먼저 두 가지 모델을 출시합니다. 프리미엄 코듀로이 메쉬 스웨이드 소재로 제작되어 기존 모델의 판매 가격 11만 9천원에서 13만 9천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 1월 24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올리브 컬러의 발매 일정은 계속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키 ACG 오크완2 다크 시트론 볼트 글로우 아웃도어 그린, 나이키 ACG 오크완2 옵시디언 퓨어 오렌지 인디고 포스. 2019년 나이키 ACG의 봄 컬렉션이 찾아옵니다. 그중 본래 야외 암벽 등산화로 디자인된 ACG 오크완2 모델을 먼저 출시합니다. 트레일 러닝이 가능한 갑피 구조와 cushioning, 밑창을 갖고 있습니다. 1월 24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이지부스트 350 V2 트리플 화이트 재발매. 2018년 9월 아디다스 온라인을 통해 재발매되었던 트리플 화이트 모델이 46개의 다양한 채널을 통해 다시 한번 출시됩니다. 아디다스 골드 실버 회원은 사전 예약과 구매를 실시했으며 1월 25일 오전 00시 온라인 스토어, 1월 25일 오전 11시부터는 오프라인과 멀티 스토어 채널을 통해 선착순 발매를 진행합니다. 나이키 베이퍼플라이 4프로 플라이니트 딥 로얄 블루. 최상위 마라토너인 베이퍼플라이 4프로가 브라이트 크림슨 컬러에 이어 딥 블루 로얄 컬러의 모델을 출시합니다. 주맥스 폼과 탄소 섬유 플레이트를 사용하여 최상의 경량성과 반응성을 나타냅니다. 1월 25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PG3 나사. NBA 농구선수 폴 조지의 PG 세 번째 모델이 나사와 협업을 통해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을 상징하는 공식 풋웨어와 점프슈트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나사를 상징하는 다양한 디테일을 PG3에 녹였습니다. 이번 협업은 다양한 컬렉션과 함께 1월 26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98 유니버시티 레드. 슈프림과 협업을 통해 만들어냈던 슈프림 에어맥스 98이 생각날 수밖에 없는 유니버시티 레드 컬러 모델이 출시됩니다. 기존 모델과 비교하여 그레이가 아닌 화이트 컬러의 갑피와 에어맥스 98의 디테일을 유지합니다. 금주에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 모델 중 하나로 1월 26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뉴발란스 993, 새롭게 오픈한 뉴발란스 명동 2호점에서 스테디셀러 993 모델을 한정된 가격과 수량으로 출시합니다. 블랙과 네이비 컬러는 남성용 사이즈로, 그레이 컬러는 남성용과 여성용 사이즈를 1월 26일 오전 11시 뉴발란스 명동 2호점을 통해 발매합니다. 에어조던 6 플라이트 노스텔지아, 에어조던 7에 사용된 프린트 패턴이 에어조던 6 모델로 돌아왔습니다. 그레이 스웨이드와 화이트 가죽 소재의 갑피, icy blue 반투명 outsole이 특징입니다. 1월 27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합니다. 금주에 가장 이슈가 되었던 해외 발매 예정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나이키 에어맥스 720, 나이키 에어맥스 테크놀로지의 혁신이자 2019년 상반기 전략 모델인 에어맥스 720이 출시됩니다. 3월 맥스데이 이전인 2월 1일 Northern Light Night, Northern Light Day, 2월 21일 Sunrise Sunset, 2월 28일 Total Eclipse Sea Forest Pink Sea. 국내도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예상되며 차후 언더커버와의 협업 모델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지부스트 350 V2 하이퍼스페이스, 전주 소개해드렸던 클레이 컬러에 이어 비슷한 컨셉의 디테일과 톤을 사용한 하이퍼스페이스 모델이 발매될 예정이며 출시일은 미정입니다. 이지부스트 700 이너시아, 이지부스트 700의 새로운 컬러 중에 하나인 이너시아의 새로운 착용 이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블루 틴트, 그레이 크림 컬러의 갑피와 오렌지와 크림 컬러의 중창과 밑창이 특징입니다. 3월 중 발매 예정입니다. 전주에 국내 발매되었던 중요한 제품을 간단하게 정리하여 소개합니다. 나이키 SB 덩크 하이 프로 NBA, 나이키 SB 줌 브루인 NBA, 나이키 SB 블레이저 로우 GT NBA, 나이키 SB와 NBA가 협업을 통해 세 가지 컬렉션을 출시했습니다. 블랙 페인트로 코팅되어 있으며 시간이 흐름에 따라 NBA 팀의 컬러가 노출되는 디테일을 갖고 있습니다. 1월 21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나이키 줌 코비 1 프로트로, 2006년 1월 22일 NBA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는 한 경기 81점이라는 전설적인 기록을 만들어냅니다. 그 역사적인 경기를 기념하는 동시에 코비의 시그니처 라인을 계승합니다. 1월 22일 나이키닷컴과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 발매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 덕분에 2019년의 시작이 좋습니다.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 제일 좋아하는 단어는 존버입니다. 꾸준히 성실하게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